음, 어, 올해 성균관대학교 시각디자인과에 합격한 전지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자, 평소에 실기 준비는 어떻게 해주셨나요?
어떤 물체가 나오더라도 스케치나 채색에서 항상 기본을 지키려고 노력했고 깔끔한 마무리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또한 강한 대비감을 통해 그림의 힘을 올리는 데 집중했습니다.
음, 네, 그러면 지원 전형 학과랑 어, 지원 동기가 혹시 어떻게 될까요?
네. 어, 저는 어렸을 때부터 미술을 좋아해서 자연스럽게 입시를 하게 된 것 같고, 일상생활에서 좀 쉽게 접할 수 있는 디자인을 하고 싶어서 시각디자인과에 지원했습니다.
음, 그러면 시험 당일 고사장의 분위기는 혹시 어땠나요?
어, 모두가 각자의 그림에 집중한 차분한 분위기였고, 저도 많이 긴장하지 않고 표- 시험을 치렀지만 문제가 좀 생소한 게 나와서 몇몇은 당황한 모습을 좀 보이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
아, 그럼 실기고사 당일 출제 문제는 어떤 방식으로 풀었나요?
어, 우선 감동의 순간이라는 주제어를 듣고 생명 탄생의 순간을 표현하겠다고 생각을 했고, 이를 잘 보여줄 수 있는 구성과 풀이법을 통해서 주제부가 좀 더 명확하게 보일 수 있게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아, 그러면 자기가 생각하는 이제 합격의 주 요인이 혹시 어떻게 될까요?
네. 어, 저는 선생님들께서 해주시는 지적이나 조언들을 매일 필기해서 오답 노트를 개인적으로 작성했고, 다음 그림에는 또 같은 지적이 나오지 않도록 노력을 하면서 그림을 그리지 않는 시간에도 담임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을 계속 생각하고 그게 어떤 뜻이었는지 좀 더 고민하는 모습을 어, 가졌던 것 같습니다. 또한 그림에서 보여주고자 하는 포인트가 잘 보이는지 스스로 계속 고민하면서 객관적인 시선으로 그림을 좀 바라보려고 했습니다.
혹시 실기를 준비하면서 어려웠던 점이 있어요?
네. 음, 제가 한 가지가 이해가 잘 안 되면 그거에 좀 집착하는 경향이 있어서 어, 잘 못 넘어가고 한 가지를 계속 그걸 해결해야 넘어가려고 하는 습성이 좀 있었는데, 그게 어, 나중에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경우도 있었던 것 같은데 너무 어, 당장, 당장 알아내려고 집착했던 게 좀 안 좋은 습관이었던 것 같아요, 그게.
혹시 그 부분을 어떤 방식으로 해결을 하려고 했고 어떻게 극복을 했는지 노하우가 있을까요?
네. 음.
어, 처음에는 한 번에 뭔가 모든 걸 다 알아내고 싶어서 그랬, 그랬는데 어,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그리다 보니까 그게 꼭 당장 해결해야 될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계속 그림 그리면서 생각이 됐던 것 같아요. 그냥 그리고 선생님께서도 계속 어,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알려주셔가지고 좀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학업 성적과 수능 또는 내신 관리는 어떻게 준비를 했나요?
어, 저는 근처 재종학원을 다니면서 영어보다는 국어랑 탐구를 좀 중점적으로 공부를 했고, 제가 탐구가 그래도 어, 과목 중에서 가장 자신 있는 과목이었는데 자만하지 않고 그래도 다른 과목과 비중을 비슷하게 공부를 꾸준하게 해서 집착하지 않고 시간 분배를 다 약간 조절하는 식으로 해서 전반적으로 성적을 올릴 수 있게 노력을 했고, 또 이제 공부를 요- 하고 싶은 욕심에 막 밤 늦게까지 한 친구들이 있는데 그거보다는 저는 공부를 좀 효율적으로 하는 게 특히 미대 입시에서는 중요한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체력적으로 많이 무리하진 않았습니다.
자, 시험을 준비하는 후배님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세요.
음, 준비한 게 많고 노력의 크기가 크면 수능이랑 실기시험이 더 그 크기만큼 긴장이 되고 욕심이 나는데 그 욕심을 버리고 평소에 본인이 최선을 다했던 모습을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도 성균관대 시험을 보러 갔을 때 욕심이 나는 마음이 들었지만 그때 하나하나 고민을 하면서 이게 진짜 필요한지 생각하고 어, 주제가 잘 보이는지 그것만 계속 생각을 하면서 그림을 그려서 합격했던 것 같고, 입시를 하면서 좀 좌절하는 순간들이 다들 있겠지만 그래도 일희일비하지 않고 리서쌤과 선생님들을 믿고 따라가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